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작업 듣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작업 끝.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바탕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예, 대장님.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작업 끝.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수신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대기 중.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대기 중.
이동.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기꺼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설정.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우야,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어우야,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어우야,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갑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 뭐야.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수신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끝났습니다.
있습니다.
주십시오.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마누라 본부.
출동합니다. 네, 갑니다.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네, 갑니다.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전진 앞으로. 이동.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갑니다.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예.
목표 위치는 명령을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